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클린 뉴스 네트워크 21 CNN 21 방송입니다. 저희 방송 명사초청 프로그램 아시죠? 각 분야의 전문가들을 모시고 혜안을 들어보는 그런 시간을 저희들이 마련하고 있습니다. 오늘 명사초청, 특별히 특집 방송입니다. 포스트 코로나 이후 대학 교육의 길을 묻다. 자, 오늘은요, 호남대학교 항공서비스학과 이동희 교수님을 모시고 대학 교육의 지형 변화, 또 수요자 학생들과 교수의 또 수업 간 또 상호 소통 방향, 또 이런 것들을 통한 여러 가지 대학의 미래 과제에 대해서 호남대학교 항공서비스학과 이동희 교수님을 스튜디오에 직접 모시고 깊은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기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개봉 박두입니다. 좀 나오셨습니다.
네.
예.
안녕하십니까? 호남대학교 항공서비스학과 이동희 교수입니다.
네, 교수님.
네. <laughs> 음,
예, 감사합니다. 교수님 정말 오늘 귀한 자리에 저희들 모셨는데요. 포스트 코로나 이후 대학 교육의 질적, 양적 변화가 지금 시급하게 굉장히 바쁘게 지금 이렇게 탈변화가 지금 이렇게 되고 있는 거거든요. 이런 변화는 당연히 적극적으로 동의하시죠?
네. 네, 저는 코로나19 이후로 대학 교육은 지금 변화하지 않으면 안 되는 위기에 있고요.
네네.
뭐, 대학에서도 팬데믹 현상이 왔다고 볼 수가 있지요.
오, 예.
특히 대학 교육이 기존에는 강의실에서 주로 수업을 하던 방식에서 코로나19 방역 조치로 인해서 비대면으로 수업이 진행됨에 따라 우리가 2020년도에는 많은 어려움을 겪었고요. 지금 이제 2년 차다 보니까 대학에서도 조금 더 나은 대학 교육의 질을 위해서 많은 대학 정부의 대학 당국의 어떤 변화와 그리고 각 교수님들과 학생들도 이제는 비대면 교육에 대한 부분은 어느 정도 적응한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또 적응을 해야 되지, 예, 적응 않겠습니까?
네.
예, 그런 측면에서 우리 학생들도 애를 쓰고 있는 반면에, 예, 모든 대학의, 또 교수들 또 그리고 교직원들, 행정가 전문가들이 합심해서 이런 부분들을 사실 삼각 트라이앵글이 되어가지고 잘 해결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음, 네.
왜냐하면은 등록금이 너무 또 비싸니까 그런 측면을 우리가 고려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laughs> 네.
자, 포스트 코로나 이후 이동희 교수님과 지금 듣고 있는데요. 대학 교육의 현실. 자, 지금 현주소, 대학 교육의 현주소가 학생도 정말 저출산으로 인해서 우리 학생들이 정말 없는 지금 대학 등록할 인원들이 많이 부족한 상태에서 정말 이렇게 경쟁을 해야 되는 대한민국 대학 교육의 현실 앞에 직면해 있고요.
음,
또 포스트 코로나 이후에 대학 교육의 변화라고 하는 두 벽 앞에 지금 어떻게 보면 절벽 앞에 서 있는 듯한 느낌입니다. 이 애로사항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예, 특히 지방대 같은 경우는 더 어려움을 겪고 있죠. 지금 대학의 모집 정원보다도 고교 졸업자 수가 적은 상황이에요. 그래서 2021년도 대학 벌써 입학 시에 뭐 미달인 학과들도 많이 생겨나고 있고요.
네. 네.
이러한 변화 속에서 특히 뭐 입시도 대학의 생존 부분에 중요한 부분이지만 어떻게 학생들을 교육해서 좀 사회에 나갈 때 좋은 부분으로 취업도 하고 또 학생들의 그 역량을 강화시킬 수 있을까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그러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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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비대면 교육이 좀 활성화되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서는 저희 교수진들이 많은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실질적으로 온라인 강의의 강점들도 많이 파악하고 있고 또 그것을 뭐 상호작용을 좀 더 돕기 위해서 화상으로 실시간 수업도 하고 있는 상태고요.
네네네. 예.
그리고 또 2021년에 들어서는 조금 그동안에 해봤던 경험을 토대로 필요한 과목 같은 경우에는 대면 수업도 같이 하고 있거든요.
네네네. 예, 예, 예.
근데 각각의 수업들의 강장점이 다 있어요.
그러시죠. 예, 그런 점에서 지금 우리 호남대학교 A 플러스 교육감동은 예전부터 추구했던 캐치프레이즈였습니다.
네. 음. 네, 교육감동 A 플러스 대학이라는 슬로건으로 또 교육에 대한 많은 부분을 또 활성화시켰고요.
예, 예, 예.
최근에는 학생이 행복한 대학이라는 슬로건으로 학생들을 위한 학생 중심의 대학의 모습을 만들어가고 있는 모범적인 사례라고 할 수가 있죠.
학생이 행복한 대학. 너무 이 말귀만 들어도 행복해지는데요.
네. <laughs> 네.
호남대학교 역시 교육 선도 감동 A 플러스 대학을 추구하는 대학답습니다.
음,
학생이 행복한 대학, 이곳에 절로 춤이 춰질 것 같은 그런 대학의 교육의 현실이 보이는데요.
음,
특별히 호남대학교의 이 교육 선도의 이 프로그램은 여러 보도 자료를 통해서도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교수학습센터를 통해서 굉장히 지금 연구력을 또 교수 학습 능력을 배가시킨다고 했는데, 특별히 이런 그 프로그램을, 교육 프로그램을 지금 대면과 비대면을 활용하는 쌍방향 학습 수요자들의 프로그램을 항공서비스학과에서는 어떻게 적용하고 계신지 말씀 듣고 싶습니다.
음, 네. 음. 저희 같은 경우에는 전공 우리 이론 중심의 과목과요, 전공 실기 과목이 있어요.
네네네.
그래서 이론 중심의 과목들은 온라인 강의와 실시간 수업으로 굉장히 강점을 갖고 있고요. 하지만 실기 과목인 경우에는 우리가 비대면 상황에서는 뭔가 실습이나 지도가 좀 어려운 부분 같은 경우에는 대면 수업을 같이 병행하고 있는데요.
온라인 강의의 강점은 뭐냐면 학생들의 연구조사를 통해서 작년에 제가 논문을 써봤더니 뭐 언제든지 본인이 원할 때 학습 계획을 짜서 학습할 수가 있고 또 어려운 부분을 한 번 더 들을 수가 있기 때문에 온라인 강의는 그런 부분에서 큰 강점을 갖고 있고요.
네네. 네.
또 교수님들 같은 경우에 뭐 교수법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지고 노력하고 있는 교수님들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멀티 컨텐츠를 활용해서 훌륭한 강의 컨텐츠를 미리 사전에 제작해서 녹화할 수 있으니까요.
네. 네. 네.
강의의 퀄리티를 높일 수 있는 방법으로도 좋습니다.
네.
그리고 또 온라인 수업을 진행하는 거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누는데 온라인 강의와 그리고 실시간 화상 수업인데요.
네.
온라인 강의를 두 강이나 매주 세 강 정도 올리고 실시간 화상 수업을 통해서 온라인 강의에서 조금 학생들이 궁금했던 부분에 대해서 질의응답이나 또는 과제를 우리가 공부를 한 다음에 그것을 개별적으로 또 지도하고 발표할 수 있는 기회, 이렇게 하다 보니까 심화학습이 가능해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학습 효과가 높다고 할 수 있는데 대부분의 학생들은 학습 효과가 높은데요.
네.
또 온라인 수업이 본인이 동기부여가 되지 않아서 스스로 학습하는 게 어려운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그 학습에 대한 부분이 부진해서 클릭만 하고 수강이 완료돼도 그 학생이 다 들었다고 할 수는 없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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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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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좀 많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학습 차이가 굉장히 격차가 커지고 있어요.
예, 굉장히 큰 고민인데요. 예, 특별히 학생 한 명 한 명을 끝까지 또 케어하시는 이동희 교수님 입장에서는 이 부분이 굉장히 지금 좋은 숙제로 지금 다가왔을 것 같은데요.
네. 네. 음. 다행히 LMS 시스템이라고 저희가 활용하는 시스템에 학생들의 수강에 대한 시간이나 기록들이 남아있고 또 과제를 제가 체크를 해보면 이 학생의 상황을 정확하게 알 수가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수시로 체크해서 뭐 쪽지를 보낸다든지 전화를 한다든지 해서 수강을 격려하고 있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이제 모든 학생들이 제가 원하는 만큼의 수준의 학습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에서는 계속적인 관심과 격려가 필요하죠.
예. 그러네요.
네.
코로나 전이든 코로나 후든 교수님 어떻게 본다라고 하면은 온라인이 대체할 수 없는 이 동기부여에 대한 인간의 목소리와 어떤 컨택, 관계 구성은 빼놓을 수 없는 교육적인 또 요소지 않습니까?
음, 음, 네.
항공서비스학과 호남대학교 이동희 교수님과 듣고 있습니다. 두 가지 질문 정도 남겨놓겠습니다.
네.
워낙 또 힘들어하시면 안 되니까요. 잘하고 계시는데요.
네.
<laughs> 교수님 전반적으로 정말 진솔한 이야기 한번 더 듣고 싶습니다.
<laughs> 음,
저도 배우겠습니다. 코로나 이전과 2020년에 코로나가 쓰나미처럼 이렇게 몰려왔지 않습니까?
네.
코로나 이전에 우리 대학 교육, 코로나 이후 대학 교육 어떻습니까?
음.
간격이 큽니까요?
지금은 일시적인 현상인데요.
예.
코로나 이전의 대학 교육보다 코로나 이후의 대학 교육이 뭐 평균적으로 봤을 때는 교육의 질이 높아졌다고 할 수는 없지만 지금 이 시점이 어떻게 보면 새로운 기회 요소일 수 있습니다.
아, 예, 예,
대학 교육이 바뀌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위기 상황에 처해 있기 때문에 그리고 교육의 주체가 물론 학생이 대상이긴 하지만 교수들의 많은 시간과 노력을 통한 그런 강의를 구성하거나 수업을 만들어가는 데 있어서 그러한 노력들이 이제는 전부 다 오픈되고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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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교수님들의 많은 노력이 있다면 훨씬 더 한층 업그레이드된 다양한 컨텐츠를 통해서 학생들이 학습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제공되고 훨씬 더 대학 교육의 질이 높아질 수 있는, 높아져야만 하는 그런 위기의 순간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아하, 음. 그래서요, 교수님, 그 말씀 주신 것처럼 이런 여러 가지 어떻게 이런 교육적인 질적인 서비스를 연구하고 이렇게 개발해내기 위해서 애를 쓰고 계시는 교수님들이 또 계시고 또 그 수업을 갖다가 다양한 형태로 듣고 있는 우리 수요자 학생들이 있다 보니까 학생들의 눈이 퀄리티가 높아졌어요.
네.
많이.
그렇죠. <laughs> 바로 비교되니까요.
많이, 네, 많이 높아졌어요.
<laughs> 네.
그래서 굉장히 서로가 경쟁하면서 이걸 하기 위해서 그 말씀하신 것처럼 그러면 좋은 변화가 교수 자체에게도 필요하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시지 않습니까?
음, 네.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제 코로나가 우리 삶 전반의 대학 교육뿐만 아니라 모든 것을 갖다가 쓰나미처럼 요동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우리 항공서비스학을 전공하는 학생들에게도 여러 가지 어떤 그런 미래에 대한 고민이 또 많을 수도 있습니다.
음,
여행에 대한 것들이 지금 발이 묶인 상태지 않습니까?
음, 네.
특별히 이 시간 또 미래 항공객실 승무원이나 지상직 승무원을 지금 꿈꾸고 있는 우리 남녀 미래 우리 바로 항공 승무원 학생들을 지금 향해서 좋은 말씀, 동기부여 말씀 한번 부탁드립니다.
음. 우리 코로나19로 인해서 전 세계 간의 해외여행이 제한되고요.
음,
또 다양한 부분의 비접촉이다 보니까 호텔, 관광, 항공 분야가 가장 직격탄을 맞은 부분입니다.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뭐 원래 입시 결과에서도 나타났지만 미달인 과들도 지금 생겨나고 있고요.
네네.
제가 생각할 때는 지금 이거는 일시적인 현상이지 우리 인간의 기본 욕구는요.
음, 음,
맛있는 거 먹었을 때 가장 행복하고 새로운 것을 배우고 알아가는 그러한 부분이 충족되었을 때 행복감을 느낍니다.
네네. 음.
그래서 여행은 어떻게 보면 종합 선물 세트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예, 예,
그래서 인간의 이런 기본적인 욕구를 억제하는 거는 일시적이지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뭐 백신이라든지 또 이런 부분에서 좀 더 우리가 보급이 되고 좋아지고 전 세계적으로 한다면 이러한 부분은 오히려 더 폭발적인 성장이 곧 조만간에 2년 이내는 일어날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예.
특히 여행의 패턴도 많이 변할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여행들이 뭐 짧은 여행, 단기 여행, 단체 여행이 주였다면 향후의 여행들은 좀 더 오랫동안 체재할 수 있는 여행, 그리고 가서 뭐 한 달 살아보기를 한다든지 뭐 이런 쪽으로 여행의 패턴도 많이 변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네. 음, 음,
또 항공 서비스의 질도 달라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현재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항공 분야가 엄청난 양적인 성장을 했어요.
네네.
물론 질적인 성장도 있기도 하지만요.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나라 항공사는 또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이 인수합병을 해서 우리 세계적으로 메가 캐리어로 전 세계 top 7 안에 들 수 있는 그런 항공시장에서 리드하는 그런 항공사들이 또 생기고요.
음,
접영 항공사들도 또 지금 시점에 전부 다 뭐 여객 수요는 줄었지만 화물이라든지 또는 항공 정비 분야 새로운 기회가 왔을 때 좀 더 다듬어서 정진할 수 있기 위해서 뭐 정비를 한다든지 뭐 여러 가지 항공사들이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에 오히려 항공산업은 다시 한번 부흥기가 오리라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우리나라 교수님, 우리나라 항공산업은 뭐 전 세계적으로 비교했을 때 굉장히 뭐 정비 분야, 뭐 운송 분야, 뭐 여러 가지 교육 분야에 있어서 뭐 세계 그래도 top class에 들어와 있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네.
좋은 말씀 주셨습니다. 특별히 마지막 질문에 대한 굉장히 긍정적 신호들을 보여주셔서 특별히 이 분야에 지금 전공을 지망하고 있는 예비 우리 승무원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good news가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포스트 코로나 꽤 무거운 주제에 기쁨으로 또 긍정적인 신호로 말씀에 답을 주신 호남대학교 우리 항공서비스학과 이동희 교수님께 오늘 큰 박수 주시고 또 앞으로의 그런 우리 대학 교육의 길의 비전도 계속해서 선도하는 그런 교수님이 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호남대학교 하면 여러분 무엇이 떠오릅니까? 저는 그 뭐 영광이나 이렇게 들어갈 때 교육감동 A 플러스라고 하는 캐치프레이즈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다른 여러 대학도 포스트 코로나 이후에 여러 가지 해답을 찾고 있는데요. 오늘 교수님으로부터 다시 한번 꼭 지나가다가 이번 지나가다 못 봤습니다. 학생이 행복한 그런 대학 교육을 꿈꾸는 호남대학교, 대면 비대면, 그리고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양극화 현상까지 좀 이런 부분을 메꿔보기 위해서 질 높은 그런 교육을 추구하는 호남대학교의 우리 항공서비스학과 이동희 교수님과 포스트 코로나 이후 길을 물었습니다. 긍정적 신호를 말씀해 주신 이동희 교수님과 호남대학교의 부흥을 다시 한번 또 꿈꿔보고 호남대학교 항공서비스학과 학생들 열심히 하길 우리 방송에서도 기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도 제작의 김주석, 진행의 저는 아나운서 임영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